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시흥시가 2024 시화호의 해를 맞아 시화호 가치 제고를 위한 기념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시흥시는 27일 개최한 언론브리핑을 통해 시화호는 대한민국 산업화의 역사적 산물이자 국내 생태환경 복원의 성공적인 모델이라며 시화호의 생태환경, 역사적 자산을 기반으로 지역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창출하고 탄소중립과 친환경 패러다임을 선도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시화호는 1994년 1월 시화방조제 완공으로 조성된 이후 극심한 수질오염을 겪었지만 정부의 해수 유통 결정과 시민환경운동가 등의 꾸준한 자정 노력 덕분에 현재는 생태계를 완전히 회복한 상태입니다. 멸종위기종 서식 등 환경적 가치와 더불어 시화호 주변으로 3천여 인구가 거주 중이고 오이도 박물관, 시흥 거북섬, 안산 반달섬, 화성 송산그린시티, 세계 최대 시화조력발전소 등 풍부한 지역 자산이 분포해 있어 대표적인 환경 자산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올해는 시화호가 조성된 지 30주년이 되는 해로 시흥시는 안산시, 화성시, 한국수자원공사와 함께 시화호 세계화를 위해 힘을 모은다는 방침이다. 그 첫걸음으로 지난 22일 시화호의 해를 선포했고 30주년 기념사업을 통해 시화호 가치 확산과 지역의 성장 동력을 확보히면서 시화나래길 걷기, 환경 캠프, 시화호 연구모임, 기후테크 경진대회, 시화호 페스티벌 등 시민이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행사를 통해 공동체를 강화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문화체육관 관광부 추천 앨리스 관광지 선정, 해양수산부 국가해양생태공원 지정, 유네스코 환경자산연계 등 각종 공모사업을 유치함으로써 시화호 가치 증진 사업을 확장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